네, 국회의원 차만 들어오라고.
이 젊은 멋쟁이하고 내가 얘기 좀 하는데 나보고 박근혜 팬이니.
예. 예.
저는 대한민국 사람이에요. 누구 팬 아니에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예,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 허특검장이 우리가 답답해하는 거 속 시원하게 오늘 좀 밝힐 줄 아는데 못 밝혔잖아요.
저도요.
60일 동안.
허익범 검사님, 잠깐만 나오시겠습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바라는 거는 특검 30일 연장 신청을 해주길 바랬어요. 근데 뉴스에 허특검장이 신청을 안 한다 해서 나도 여기 뛰어나는 사람이거든요.
냄새 나네. 이모도 냄새가 나.
뭔 냄새가 나요?
우빨 냄새가 나.
아, 그 나 우파야. 그러면 자네는 좌파인가?
땅 빨갱이라니까?
빨갱이?
예.
빨갱이가 참 잘생겼네. 근데 빨갱이니까 뭐 우파니 좌파니 아니면 이거 지금 잘하고 있다고 봐, 이 나라가?
아, 그 김정은이가 좋으면은 이북으로 갈 생각 없대. 거기 가서 살아볼 생각 없냐고.
그런 뜻이 아니고요.
얘기해봐. 그러면 얘기 좀
그런 뜻이
아, 그럼
해보자고. 아니
아니고요.
뭔 얘기?
그러니까 얘기 좀 해보자고요.
좌우 편향을 따지면 한도 끝도 없어요.
네. 아니 지금 이 촛불 정부라는 사람이
아니, 좌우 편향을 따지는 게 아니라 잘못된 걸 따지는데, 어?
좌우로 따지는 게 지금 이 촛불 정부잖아, 이 사람아.
대화가 안 되는 게 자네가 대화가 안 되지, 이 사람아.
문재인 탄핵시켜요.
아니 문재인이가 탄핵 못 시게 헌재에 민변 판사도 아닌 변호사를 헌재 재판관으로 앉히는데 어떡합니까?
탄핵시켜요. 능력 되면.
쟤는 탄핵이 아니라 끌어내야지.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빨갱이는 박근혜 내려놨잖아.
응, 응, 응. 그 우리도 얘 내려놔야지.
그럼 내려놔.
왜냐면 얘네가 무서우니까 헌재 재판관들로 좌빨로 다 내려놨잖아.
근데 왜 와서 시비 걸어?
그게 아니고 그냥 좋은 얘기야.
아이, 사람하고,
이렇게 뭐 왜 궁금해 갖고 왔는데요.
아, 궁금했으면은 생각이 다르면 가만히 있어.
이분이
질문도 할 필요가 없어.
대표님 차 들어오라고요.
어?
그리고 100명만 들어오라고요.
뭐야, 그, 딴 도 엉뚱한 소리 하려면은 질문,
니들 맘대로 하세요.
야이 나쁜 놈아.
뭐야, 이 새끼야?
왜 그래? 여러분, 좌빨이야?
저런 새끼가 저거.
좌빨. 여러분 보셨죠?
나이 개잡도 되겠다.
앉아있는데 아까 팬이에요.
정부에 갖다가
그래서 얘기 좀 하자 그랬더니 얘기를 하자 그러네요. 그래서 이상구 유튜브 기자님이 오셨어요.
내려오십시오. 허익범 검사님, 국민의 문제 용서할 수 없습니다.
오셔서 유튜브 앞에서 얘기하자 그러니까 얘기를 못하고 지네가 박근혜를 끌어내렸으니까 우파가 박근혜 저게 문재인이를 끌어내리라 하네요.
나 개잡도 구경도 한번 해보실랍니까?
그래서 제가 끌어내릴 것 같으니까 좌편향적 판사들을 변호사까지도 헌법 재판관의 판사로 앉혔다.
나라를 갖다가 절단 내놓고, 어? 기다려. 아니야, 우리 국회의원 들어오시면 난 빠져.
그러니까 일어나더니 그러면 마음대로 하세요.
난 오늘, 난 진짜 이럴 줄은 몰랐어.
그러면서 도망가거든요. 여러분 이런 것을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 오늘 보셨죠?
대한민국을 국민의 개돼지를 하십니까?
그렇다면은 지금 허익범 특검장이 특검을 좀 연기를 할 줄 알았어요.
알았어.
연기 신청을 할 줄 알았는데 연기 신청 안 하잖아요. 이건 뭐예요? 이 참 희한한 사람들 앞에 힘이 없다는 것.
국회의원님, 우리 정한진 대표님 들어오십시오.
살려달라는 것밖에 더 돼요?
대한한국당 대표님 차 들어오십시오.
그러면 우리 전 국민이 일어나야 됩니다. 왠지 아세요? 우리는 이 드루킹 김경수 특검을 통해서 뭔가 우리 국민들이 답답한 것을 밝혀줄 줄 알았는데 60일 동안 33억인가 32억 그냥 장난치고 가작값으로 날렸어요.
하나도 안 들립니다.
이것도 국민의 세금이잖아요. 근데 오늘 여기 오다 보니까 젊은 애들이 야, 허익범 특검이 문재인한테 꼬리 내렸어. 야, 이게 뭐냐? 이게 나라 아니다. 얘네들 쇼가 진짜 맞다. 야, 우리 이렇게 있으면 되지 않지 않느냐?
특별의 권력이 그렇게 무서워서 자유로운 판사님 자리를 내려놓으셨습니까?
젊은이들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아닙니다. 저는 자유한국당 국회의원 여러분들한테 부탁합니다.
국민을 버리고 문재인을 나타냈습니까?
지금 이렇다면 여기 쫓아와야 되잖아요. 저도 뉴스 보고 여기 쫓아왔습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저 자유한국당의 책임 당원입니다. 나오십시오. 자유한국당 뭐합니까? 나와서 앞장서 줘야 되잖아요. 우리 국민들 이렇게 실망시킬래요? 나오세요.
자유한국당은 이제 끝났습니다.
그러고 단체 모든 사람들 여기 지금 빨리 나와야 됩니다. 나오셔서 허특검장 이러면 안 된다고 합시다. 만약에 오늘 번복하는 일이 없으면은 우리는 허특검장 집 앞으로 가야 됩니다. 가서 우리들을 이렇게 정말 버릴 수 있습니까? 특검장으로서 국민의 답답한 알꼬리를 또 무시했어요. 이거는 사법부에 정말 나라의 공록을 세우고 있는 사람으로서 할지 못할 일을 또 특검장들이 했습니다. 이제 앞으로 저희들이 어떻게 하나 좀 지켜봐 주세요. 젊은이들 다 일어나 주세요. 이건 나라가 아니에요. 이거는 사회주의, 인민주의, 자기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이 정부는 더 이상 우리가 그냥 듣고 보고 참고 잘하겠지 할 수 없습니다. 나라에 산적해 있는 석탄 문제, 쌀 문제, 김경수 반드시 국민이 알아야 할 것을 오늘 특검이 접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도 분노하십니다. 하나님께서도 거짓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데 이들은 거짓의 앞잡이가 되어서 국민들을 60일 동안 데리고 놀았습니다. 다 일어나 주십시오.
아, 자유한국당, 예. 이 인간들 이거 진짜 잘못된 걸 밝히자고 이게 특검을 차려서 그 많은 돈을 날려먹고도 그 김경수 그 드루킹 사건 이렇게 덮어버리면 안 됩니다. 저 인간들이 나와서 먼저 싸워야 돼. 그 자한당 인간들이 주댕이 쳐닫고 저거 아무 소리도 안 하고 저거 뭐하는 짓거리인지.
지금 뭐 노무현 정신으로 뭐, 어? 노무현 정신으로 그 김병준인가 무식인가 하는 인간 들여놓고,
저기 사진 좀 찍어주세요. 저게 저 조원진 의원을 친일파 새끼라고 그랬어. 그래서 내가 고소할 거야, 명예훼손하고 저걸로.
좀 전에도 저기 와서 또 했어.
아, 나 진짜 씨.
저 아까 신발 있죠? 네. 거기까지 태워요.
농락에 다녀.
이 사람하고.
다 알아요, 나 이거 이 사람들이.
모욕죄하고 명예훼손하고 건다고.
모욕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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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욕죄 한 명씩 와, 한 명씩.
이 사람은 여기 고소해. 아니, 조원진 의원 보고 대통령 저 친일파 새끼라고 욕을 하잖아.
좀 전에 저기 와서도 시비 걸었었어요.
같이 가야지.
나는 여기 집회 끝나고
갔다가 끝나고 오실 거예요. 일단 가서.
우리 경비경찰 잡아.
일단 경찰로 보내세요, 경찰로. 경찰로 보내세요.
따라가요? 아니면 신발
아, 좀 전에 그 시비 거는 거 보셨었죠? 지금 또 밖에 나와서 또 시비 걸다가 결국에 경찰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 본인 입으로 본인이 빨갱이다. 하하. 우리는 우빨이랍니다, 우빨. 아이고. 아유. <laughs> 아, 조영호님, 강정호님, 감사님, 감사합니다. 조심하겠습니다. 강영호님, 강정호님, 감사합니다. 이비관님, 감사합니다.
아, 경찰서요? 네, 그거 보냈어요, 지금. 네. 경찰서 보내라고 했어요. 우리 쪽 사람하고 같이 갔어요. 그러니까 가서
안 가봐도 돼.
안 가봐도 그 뭐 폭력 사태 아니니까 상관없을 거고. 좀 전에 우리 저쪽에 앉아 있는데 와가지고 시비 걸다가 자기는 뭐 빨갱이래요. <laughs> 아, 그 김성태 뭐하는 인간이지. 이 인간이 나와가지고 지금 여기서 돗자리에도 깔고 바닥에 준비 앉아 있어야 될 인간이 이 특검이 지금 사라지게 생겼는데 찍소리도 못하고 뭔 꺼투리를 잡혔길래 그냥 뭐 찍소리도 못하고 저지랄하고 있는지 참 한심합니다. 한심해.
저기 서서 하시는 거지.
에이씨.
아, 내가 빨리 저기서 막으니까 저기서 지금 기다리고 서 계신데.
강정원님 감사합니다. 꿀딱콩님 다시 만났습니다. 아, 세상에 어디 그 자기 입으로 자기가 빨갱이라고 하고
아, 나도 가서 돌려서 간다. 내일 또
빨갱이면은 북으로 가서 살아야지 왜 대한민국에서 저라고 삽니까?
국민을 얼마나 오랑했는지 한번 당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가는 것 같은데요.
가.
아니야, 이리 가도 돼.
갈 수 있어.
이리 갈 수 있어.
나 나갈 수 있어. 계세요. 지금 찍고 계세요.
지금 뭐 일로 다 들어온대요.
돌아가나?
돌아가는 것 같은데 지금. 근데 왜 일로 다 가죠? 일로 다 안 가고?
네, 다시 돌아가지고 저기 돌아가.
그러니까 저기서 올라왔어요?
저번 쪽에서.
아, 난 이쪽 큰 대로로 다 왔는데. 아, 여기 학동사거리 거기서 왔나 보죠? 어디 가셨지? 인사. 아, 지금 돌아가는 모양이에요. 돌아가는 모양. 그거, 개 있잖아요. 저기 가서 또 욕하다가 지금 경찰서 갔어요.
아니, 자신 있으면 하자니까 딱 방송하려니까 도망가는 거다.
<laughs> 그 경찰서 갔어요. <laughs>
잘했어요, 잘했어요. 나쁜 놈.
그 명예훼손으로 모독죄로 고발하라고 그냥 갔어요.
해야죠.
아니 어떻게 당당하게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으로 끌어내렸으니까 우겨보고 탄핵으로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을 끌어내리려 하잖아요.
네.
저런 나쁜 놈들이 어디 있습니까? 이게 정상적인 나라면 저런 놈이 있겠어요? 말이 안 되지.
저기 김성태도 지금 와서 여기 자리에도 깔고 앉아 그렇게 길바닥에 누워야 될 인간이 그 저기 지금
아, 그럼요. 맞습니다.
오지도 않고.
아니 어떻게 이렇게 특검이 연장 신청을 안 하는데도 가만히 있으니 안타깝네요. 아니 국민들이 가장 알고 싶어하는 드루킹 김경수 댓글 사건을 이렇게 묻어놓으려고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진짜 경찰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경찰이 계속 갖다 증원합니다. 자, 보십시오. 저기 아주머니 한 분과 지금 휠체어 타신 분, 두 분밖에 없습니다. 여기 허위범 특검 그 입구 쪽에 저 많은 경찰을 갖다가 그 장애를 가지신 저분을 틀어막기 위해서 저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집회 현장에 나와가지고 싸움을 하면 안 됩니다. 제가 잠시 화가 나가지고 저도 욕은 했지만은 싸우면 안 됩니다. 숫자 많은 당에서 나와가지고 길바닥에 눕더라도 이곳에 나와서 싸워야 되는데 저 자한당
아니 지금 단체고 자한당 다 와야 돼요.
오늘하고 무슨 얘기들이 안 하잖아.
안녕하세요. 아, 이게 말이 되냐고 지금.
아, 감사합니다.
말이 안 되죠. 지금 뉴스 보고 나오셨지?
저 SBS도 있대 다 저기.
뉴스 보고 나오셨지?
아니요, 그냥 회사에서 일 끝나고 온 거야 그냥.
이게 뭐냐고. 연장 안 한대잖아.
안 한다잖아. 안 해요. 안 해요. 안 한다고 다 돼 있어요.
아니 그게 돼 있어도 국민들이 원하는 일이면은 연장 한 번은 해줘야지.
안 하고
아무리 쇼래도.
들어가는데. 하면은 이제 묻는
저 김경수 잡으면요 문재인까지 다 연결해서 끄잡아 내릴 수가 있는데 왜 그 저기 한국당이 가만히 있냐고 저 인간들.
그러니까. 다 알고 있는 건데 뭐.
내 얘기냐 모른 척하고 여기 서갖고 잘한다. 우리 퇴근하다가 특검장이 영재 안 한다고 우리 여기 왔다.
자한당 새끼들이
이게 뭐냐?
자한당 새끼들이 있어야 하지. 없는데 지들이 뭐하냐.
아니, 저 방송하면 본다니까. 그 방송 앞에서 이렇게 저기 상구 씨, 여기 두 분 좀
예. 예, 말씀하실래요?
말씀 좀 해봐.
방송했던 우리한테 잘려.
<laughs>
여기서 잘려.
살고네 진짜.
아니 못 들어도 막잖아.
자유한국당 새끼들 다 뭐하고 있냐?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 다 뭐하고 있나?
감사한다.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 다 뭐하고 있나?
박영수 윤석열이 박영수 특검 사무실에 가서 당장 노릇이나 하더라.
아유,
대한민국의 반역자 특검 일장 안 한다고 발표했잖아.
그냥 갱이 특검하지 마. 갱이 특검하지 마.
그리고 서울지방경찰청장 이주민, 박영수 드루킹, 박영수의 증거인멸 공범자 이주민이를 구속하라. 서울지방경찰청장 이주민,
국정농단자들을 구속하라.
국정농단 드루킹 김경수의 증거인멸 공범자 이주민을 처단하라. 당장 구속하라. 청와대 주사파, 청와대 비서관 주사파, 홍인배, 외교부 적극 구속하라.
아니 아까 여기
저기 저 이제 좀 따라가 볼게요.
예, 예.
예.
엄마도 박근혜 팬이니. 그래서 내가 나는 박사모 아니야.
어, 아유, 전혀 반말하시네.
나는 가세요 빨리. 예.
예.
박사모 팬이 아니야. 박사모가 아니라 나라가 있어서.
아이씨. 지금 이제